자, 여기는 어, 주안에 있는 넘버원 제로?
넘버 제로 짐입니다.
아, 넘버 제로짐.
넘버 제로.
제가 아는 동생이기도 하고 해서 추석 연휴인데 놀러 왔습니다. 운동하러. 저희가 아직 둘 다 프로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프로가 되고 싶은 두남자의 어깨 운동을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건식형님 그 유튜브 채널에서 두 번째로 인사드리는데 지금 넘버 제로짐을 운영하고 있는 황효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가- 바로 가볼게요. 어, 어깨 운동. 어. 가시죠.
네.
평소에 내가 이걸 잘 안 해. 어, 없어가지고.
센터 있으시죠, 근데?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어, 없으세요?
어. 그래서 얘를 한번 해보고 싶어.
네. 아, 근데 이거 되게 무거워요, 형님.
어.
생각보다 저는. 제가 힘이 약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 우와, 씨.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어우, 어.
괜찮으십니까?
어.
어, 한 장,
에?
한 장 시작 무게로.
둘, 셋, 넷, 다섯, 후.
후.
효상이가 또 유튜브를 시작한대요. 근데 효상이도 <laughs> 재미없어서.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걱정돼요.
<laughs> 어.
알아서, 채널명 아직, 아직 안 정했는데 후보가 몇 개 있어서 피디님이랑 좀 상의해보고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어. 언제 처음 찍은 거야? 그러면?
일단은 촬영 예정은 이번 주 금요일인데 테스트 촬영 먼저 해보고, 예, 그리고 이제 본 촬영은 다음 주쯤으로 할 것 같아요.
어, 어,
어, 테스트 촬영을 왜 해요?
제가 화면에 어떻게 나오는지랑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한번 촬영해보면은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거 좀 확실하게 하려고. 근데 저도 근데 바로 본 촬영하면은 막 절 것 같아서 저 무조건 절 거예요, 아마 형님.
절지. 여기서도 저는데.
네, 그래서 테스트 촬영 먼저 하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야 확실할 것 같아서. 제가 주도해서 하는 거는 처음이라 <laughs> 지금 약간 너무 너무
처음이 좀 그렇지 하다 보면 잘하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재미가 없어서 큰일입니다.
다 할 거야. 어.
재미가.
재미는 나 괜찮.
아, 괜찮아요?
재미가 있어야 돼. <laughs> 오, 뭐야?
어, 앞으로 미셔서 그런 것 같은데 형님.
응?
안으로 들어가서.
아.
예. 오케이.
우와, 씨.
무겁죠, 형님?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오, 이렇게 무거워. 우와, 와.
갑자기 무거워지죠, 형님.
씨, 깜짝 놀랐다. 오씨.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를 세네 장씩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와.
세 장씩 막 열다섯 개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벼운 줄 알고 했는데
아, 이, 아니 근데 이 내가 다른 브랜드를 했던 것 같아.
아이케이케이가 좀 무겁나 봐요. 다 무겁다 하시더라고요, 써보는 분들이.
다른 브랜드는 이거 막 세네 장씩 했었는데?
아, 형님 세네 장씩 하시죠?
어, 그러니까 이 얘는 안 돼.
그죠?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죠? 딱 봐도. 그쵸?
<laughs> 개무거워 두 장.
<laughs> 그래서 저도 이거 본 세트 두 장, 진짜 겨우 두 장까지 해요.
어, 와, 장난 아닌데?
겨우.
일곱, 여덟, 어이, 아홉, 어이, 어우. <laughs> 진짜 무겁다.
와, 무겁이시죠?
와, 이거 깜짝 놀랐네. 이걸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아까 자꾸 이렇게 기구 하나씩 바꾸고 하면 스미스도 바꾸고 싶고.
그치. 나 뭐냐, 기구 이제 다음 주면 다 입고 되거든?
네, 예정인 것들이요?
나중에 한번 와봐. 어. 또 바뀌어 있어.
몸, 지금 뭐뭐 들어오죠, 형님?
그 high row랑, 그러니까 해머가 총 다 들어오면 high row, front pull down, low row, lateral row, 그 다음에 그 hip press, 어, hip press, 해머는 다섯 개.
들어오잖아요. 네, lateral, lateral 아, 아니, hip press. 아이소만 다섯 개인 거네요.
음, 그 다음 너틀러스, 짐팔공, 아스날, 사이벡스, 어.
아스나 숄더. 구성 진짜 좋은데.
이제 다 거의 다 바꿨어. 딱 하나만 더 하자면 레그 프레스만 사이벡스로.
음, 아홉, 열, 하나,
오케이.
둘.
우와, 씨.
큰일 났다. 한 세 개 밀 것 같은데?
개무겁네, 이거. 일곱, 하자, 하자, 쭉. 두 개 더, 짧게, 짧게, 쭉. 하나 더. 어이야.
와, 아, 너무 무거워.
<laughs> 이거 진짜. 뻥안 치고 진짜 무거워.
아, 너무 힘든데요? 벌써? 큰일 났는데요? 너무 힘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 지금.
아, 나 물 어딨지? 잠깐만.
아, 프로카드 따야죠.
아, 따야 됩니다. 건식이 형은 내년에 딸 것 같은데, 무조건.
아, 열심히 해야 돼요.
형님, 형수님이 아직 멀었다는데요, 형님? 더 열심히 하시라는데요?
그건 맞지.
<laughs>
왜냐면 프로가 아니잖아. 프로 아니면 뭐 할 말 없어.
생활체육인?
프로 아니면 그냥 동네 헬스 관장.
그렇지. 취미반이야, 취미반.
근데 프로카드 따도 인지도가 좀 높아야지 약간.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프로카드가 희소성이 그래도 거의 오, 육 년 전보다는 희소성이 있지 않아서 내가 프로카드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프로카드가 있어도 뭐 인생이 바뀌거나 뭐 갑자기 돈을 번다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고, 이제는 그냥 우리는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뭔가 그런 프로카드가 이제 뭔가 커리어의 하나하고, 어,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계속 열심히 했었, 했었던 거니까 뭔가 그걸 따야 뭔가 이제 시작할 것 같은, 어, 그냥 일반인, 일반인이랑 똑같아, 우리는 사실.
네. 음. 네, 그, 네, 등용문 같은 거 이제 시작점 같은. 그렇죠. 더 할, 아, 맞아, 맞아. 근데, 근데 프로카드 진짜 형수님 말대로 프로카드 따도 그냥 똑같은 사람도 많아요.
어.
네.
그리고 다시 반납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고. 네, 왜냐면 프로카드를 따고 이제 예전에는 프로카드를 따면 뭔가 이제 인생이 어느 정도 좀 달라질 거라 생각하는데 따고 나서 달라지는 게 많이 크게 없으니까.
응.
근데 이제 프로가 되면은 소속이 잡히는 거라 다른 거를 못 하잖아요. 다른 대회를 못 뛰니까 이제 선택 여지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반납을 하고 다시 이제 국내 대회, 사설 대회 뛰는 느낌으로.
그래도 어. 프로카드 따면 어디 가서 아예 프로입니다 이렇게
<laughs> 그게 근데 제일 크지 않을까요, 형님?
자격사항을 얘기할 수 있잖아.
에이, 뭔가?
지금은 뭐, 뭐 어디 인천에 뭐 어디 김건식인가 누구야 쟤?
<laughs>
어 이렇게 누구야 이렇게 된다고.
맞아요. 명함 같은 거죠.
쟤 누구야? 이렇게.
열, 자, 고! 하나, 끝까지. 자,
업!
오케이.
우와, 씨, 우와.
가져가실래요, 형님, 이거?
어?
이거 가져가실래요?
<laughs> 어, 지금 잘 먹는다.
<laughs>
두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거 형님만 쓰실 것 같은데요? 갖다 놓으면은. 얘도 많이 세워서 하시는 편이네요.
뭘 너 어디다 하는데?
아니, 근데 이거를 저도 이렇게 하는 편인데 많이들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한.
아, 육이나 칠 좀 더 높여서, 어.
네. 좀 그 인클라인 항상 요즘에 다 같이 하는 추세여가지고. 아, 근데 형님 어깨 좋으시니까 어깨 형님 말 들어야죠.
그러니까 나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애매한 거를 별로 안 원해. 그러니까 육, 칠에 하면 뭔가 안정성도 좀 더 좋아지고 가슴도 개입이 좀 되면서 뭔가 무게도 좀 더 잘 쉽게 칠 수 있고.
어깨만 어깨고.
근데 나는 그냥 가슴이, 어깨 할 때 가슴 개입되는 걸 싫어해.
음, 아예
어, 아예 그래서 높여서 어, 안정성이 좀 떨어지더라도 어깨에 약간 박는 느낌으로.
그냥 어깨만. 아홉. 자, 열. 하나, 둘.
우와, 씨. 와, 네.
와, 이거 삼십사 도.
다섯. 허이야. 여섯. 허이야. 일곱. 자, 허이야.
오케이, 와.
오케이. <laughs> 뭐, 세상에 팔이 좋아.
아, 팔로 다 밀어서. 이 삼십사를 어깨로 미는 게 아니고, 형님. 정확히 팔로 받으면 커지긴 합니다.
아, 어깨도 좋잖아, 근데.
아, 안 좋은 것 같아요.
볼륨이.
다이어트 해서, 다이어트 해서 그냥 분리도만 진해지는 것 같고, 뭔가 형님처럼 이렇게 볼륨감 동글동글하게.
근데 팔이 진짜 부럽다, 난. 어, 팔이 진짜 좋아.
근데 또 무대에 올라가면 형님, 그 크다는 느낌이 없어요. 그냥 비율이 맞는 정도? 그래서 올해 숙제가 무조건 근육량부터 올려야 되는, 그거 아니면 답이 없어요, 이제.
그렇지, 뭐.
나는 다이어트를 좀 더 강도 있게 해야 해서 이제 사이즈는 그렇다 치고.
음.
아씨.
생각보다 진짜 많이, 많이 빼더라고요.
그니까, 어.
칼피 선수들이.
근데 확실히 그게 있잖아. 빼다 보면은, 아, 여기서 더 빼니까 쪼그라들고 막, 아, 이런 거 같은데.
볼륨감.
그걸 무시하고 해야 되는데, 그지?
예. 오히려, 예, 밖에서 봤을 때 좀 쪼그라든 느낌이 나야, 네, 확실한 것 같아요.
그게 쉽지 않잖아. 무대에서 확실한데.
많이 느껴요. 최근에도, 이번에도 많이 느꼈고, 근데 또 <laughs> 막상 제 몸 보고 시즌 때 녹일라니까 아깝고.
그니까, 어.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와씨. 와, 네.
사십, 사십 들까요, 형님? 해봐. 삼십사로 혼자 네 개밖에 못했는데.
프로가 되려면 해야지. 사십도 안 되는데 프로, 프로 따면 안 되잖아.
그렇죠. 말이 안 되죠, 형님.
둘, 셋, 하나 더. 헤이. 오케이, good. 나이스.
원래 평소에 안 하는 무게세요?
혼자 하니까 보조가 없으니까 에휴, 보통 그렇게 하면은 거의 드롭으로 합니다. 볼륨이 안 나와서. 이제 요즘에 운동 파트너를 다시 구해야 되나.
해야 돼, 근데 무게는.
에, 무게 무조건.
무게 드는 사람은 많잖아.
에.
근데 몸이 안 좋은 사람도 많고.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무게 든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이제 딱 그 근육으로 잡고 들어야 되는 건데.
예. 근데 그, 그게 배, 그 전자에 깔려, 깔린 상태에서 무게가 높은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내가 들 수 있어도,
그 무게를 다 해당 부위에 눌러 담을 줄 알아야지 그게 되는 건데.
그쵸. 예. 근데 그 역치가 너무 제가 낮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거 올려야 돼. 그거는 근데 무조건 올려야 돼.
일단 힘이 좀 세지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무조건. 어. 프로카드 따려면 열심히 해야지.
자, 아홉. 자, 열. 오케이.
아이, 예. 둘. 어휴, 집중. 자, 넷. 자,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이거 깔렸어, 깔렸어.
<laughs> 어.
저 드롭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번에 하고, 이번에 드랍하자.
아, 알겠습니다. 와, 하나를 못 미네.
생각보다 못 들면 이게 짜증나서 드랍을이라도 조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
예, 아. <laughs>
맞지?
예.
<laughs>
체중이 다는 아닌데 체중이 좀 많이 안 올랐거든요.
지금 체중 몇인데?
지금 팔십사?
팔십사?
근데 제가 계측을 팔십으로 통과했었으니까 지금 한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밖에 안 는 거라, 예, 일단은 비시즌 들어가기 전에 회복기 동안은 좀 많이 안 올리려고.
오. 오, 많이 안 했네? 일부러? 아,
근데 힘이 회복이 안 돼요. 이렇게 하니까.
구십 넘어갔을 때는 사십 킬로그램로 그래도 한 열두 개까지는 했거든요, 겨우.
어. 어, 어,
근데 갑자기 확 떨어지니까 약간 심장 이슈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도 대단하다. 다시 또 한다는 게.
아, 저는 근데 그때 아팠을 때 그냥 솔직히 대회 이제 아, 못 뛰겠구나.
어,
아, 그래서 뭐 대회 나중에 그냥 취미로 하다가 진짜 나중에 많이 좋아지면 한두 번씩 이제 나가야겠다 이러고 그냥 진짜 마음을 접으려 그랬는데 안 접혀요, 형님.
어, 어.
생각보다. 어! 호야! 저희 애기 <laughs> 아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야! 아빠!
<laughs> 어.
호야! 삼촌!
안녕.
이모 삼촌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배꼽 인사.
안녕.
옳지.
어, 엄청 조그맣네. 오야.
엄청 많이 컸어. 우와, 으쌰!
우와. 오.
<laughs> 힘, 힘주는 거 봐봐.
우.
<laughs> 으쌰, 으쌰.
아.
근데 저 텐션으로 한 여덟 시간 놀거든요? 네, 절대 안 지쳐요. 절대.
자면 다시 리셋되죠.
네, 근데 졸린데 자기 놀아야 되니까 울면서 놀아요.
응.
<laughs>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nice. Up! 오케이.
우와. 우, 무겁다.
박수!
아, 무겁다.
하나, 박수! 그렇지. 멋있나 봐요, 형님.
드랍을 해야지. 아.
Up. 하나, 둘, 셋, 넷. 자기 보고 인사. 인사, 안녕, 이제. 카메라 보고 안녕.
안녕.
<laughs>
안녕. <laughs> 하지.
오케이. 와.
아들이 와서 휴식을 좀 줬다.
에.
<laughs> 어. 마지막. 자, up. 어이구.
어.
나이스. 확 가볍다, 느낌이. 네. 아빠 봐봐, 아빠. 다섯. 자, 여섯. 열 개까지 하래. 일곱. 어, 여덟. 쭉. 하나 더. 어이, 오케이. 오.
아.
<laughs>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빠. 그렇지.
삼촌도 자.
그렇지.
어.
<laughs>
사이드 할까? 이제? 보통 사이드를 어떤 식으로 해?
어, 그, 저, 제가 지금 밀기 당기기 하체 이렇게 해서 삼 분할 돌리고 있었거든요.
응. 응.
그래서 어깨를 주에 두 번 들어가니까 덤벨로 한 번은 사이드를 하고.
아, 푸시 막 이렇게 삼분할.
네, 맞아요. 밀기 당기기 하체.
아, 아, 그래서 저 인클라인도 그렇게 하는구나.
네, 맞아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지.
계속 개입시키려고.
어. 어.
그리고 이제 한 번은 요즘에 케이블로 사이드를 좀 해요.
아, 케이블로.
난 덤벨로 할 때는 궤적을 약간 줄여서 약간 무게 치듯이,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고, 너무 줄이진 않고.
응? 많이 안 올리고, 아, 팔꿈치 줄여서 업라이트로 하듯이.
근데 저거 머신 할 때는 아예 펴서, 어, 밀어 올리는 식으로.
아, 미는 식으로.
그래서 왔다 갔다 해. 저거 할 때는 이렇게 펴서 하고, 덤벨 할 때는 약간 구부려서 하고.
근데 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촌 운동하지. 아홉, 열, 하나,
삼촌 해봐, 삼촌. 삼촌, 삼촌.
삼촌. 그렇지.
어.
<laughs> 발음이 아직 잘 안 되는데 하긴 해요, 형님. 그치?
아홉. 이거 여기가 삼두가 <laughs> 열, 삼두가 진짜 커. 하나, 둘, 셋.
아, 황호. 황호. 나중에 절대 바디빌딩은 안 시킬 거예요, 절대.
응.
<laughs> 죽어도 안 시킵니다, 진짜.
그럼 뭘, 뭘, 뭘 시켜?
그러니까 운동을 하더라도 바디빌딩은 안 시킬 것 같아요. 취미로는 괜찮은데.
아빠랑 엄마가 운동하는 사람이랑 근수저는
네, 그래서 약간 운동을 좋아하긴 할 것 같은데 직업으로는 아, 뭔가 좀 고생할 게 뻔하니까 돈 되는 스포츠를 하면 차라리 좋을 것 같아요.
스포츠.
잘생겨서 아이돌은 어떠세요?
네.
<laughs> 아이돌, 아이돌 하고 싶다고 해줘야지, 뭐.
아, 아이돌? 아, 그쵸.
어.
끼가 있긴 한데, 아, 저 솔직히 운동 쪽은 그냥 취미로만 하고 그 배우 시키고 싶었거든요.
어. 운동은 취미가 맞아. 오,
네, 그런 거 좀 해보고, 시켜보고 싶었는데, 예, 그러, 그때부터 해서 쭉 이제 약간 그 여진구처럼.
오. 아역 이런 거? 오, 오.
그지, 호야? 근데 그것도 알아봤는데 그게 조금 과정이 계속 기다려야 돼요. 불러줄 때까지.
그, 아홉, 열, 하나, 음,
예. 아, 근데 가면은 진짜 한 여섯 시간, 다섯 시간 놀아도 집에 안 가려고.
응,
아, 근데 유독 그 에너지가 좀 많이 넘치는 편이에요, 유독.
응,
어, 그래요? 다른 애기들보다?
네, 어린이집에서도 선생님들이 다 호 힘드시겠다고 집에서.
음. 아들이라서 그런가?
근데 아들 중에서도 좀 유, 유독 심하대요, 에너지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오면 안 되는데?
놀이터네, 놀이터. 둘, 셋, 넷. 프로가 되지 못한, 프로가 되고 싶은 두 남자의 어깨 운동. 이름이 한글 이름인 건가?
아니요, 형님. 한자예요.
아,
범오자.
너가 정해준 거야?
예, 원래 이거, 이거 이름을 제가 이름이 효상이잖아요. 근데 효상 이름 뜻이 효도효의 상업 상이거든요.
응. 어.
돈 벌어서 효도해라. 그냥 이름 뜻이 진짜로. 근데 그게 너무 어렸을 때 마음에 안 들어서 이름을 이제 개명하려고.
어. 아. 어.
근데 외자로 좀 하고 싶었어갖고 호라고 제가 이제 해야겠다 하고 갖고 있었는데 막상 이제 성인 되니까 그냥 그대로 살아야겠다, 뭔가 귀찮다 이래서 그거를 그냥 잊고 살았거든요. 근데 나중에 아이가 생기면은 그거, 그 이름을 좀 지어주고 싶다, 남자애면.
응.
딱 아들이어가지고 고민도 많이 안 했어요.
어.
그래서 이름이 주는 힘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서 이름이 조금 뭔가 눈에 띄면 기억에 많이 남잖아요.
어. 음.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프리 웨이트네요, 형님.
어. 나는 프리 웨이트를 좋아하는 것 같아. 가슴이랑 어깨는.
음,
어. 등이랑 하체는 머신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음,
약간 프리 웨이트만이 그 꽂히는 느낌 있잖아.
잘하셔서 그래요, 선생님. 프리 웨이트를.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
이거 할 때는 형님 승모랑 같이 끝까지 다 쓰시는 거죠.
응. 응. 근데 나는 승모를 운동할 때 다 써, 그냥. 승모 개입되는 것까지 그냥 다 풀가동으로.
아,
하나. 근데 그렇다고 막 승모까지 쥐어짜진 않고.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재상이 형님 걱정하시던데요?
응? 누구?
재상이 형님이?
뭘 걱정해?
제가 오늘 건식이 형님이랑 유튜버 찍는다고.
<laughs>
아, 쉽지 않겠는데. <laughs> 둘 다, 둘 다 재미없어가지고.
어.
<laughs>
아, 난 재상이랑 오히려 효상 같이 유담이나 재미없는 애들이랑 해야 말이 나오지, 재상이랑 하면 오히려 말이 더 안 나와. 왜냐면 너무 재밌으니까 내가 끼어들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어, 그런 느낌.
아, 아, 망칠 것 같은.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맞았어요. 그, 놀리면 재밌게 반응해주고,
아, 그렇지. 맞아야지, 우리는.
그냥 맞기만 하면 됩니다.
소모품이라도 써야 돼, 우리는.
말 잘하는 것도 재능이야.
아, 진짜 이거는 약간 노력으로는 어느 정도는 되는데, 아, 이건 재능의 영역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재능이야. 은근히 똑똑해야 돼, 그리고.
맞아요.
말 잘하려면.
약간 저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머릿속에서 조합을 해서, 네, 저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얘기해? 나는 반대야. 아예 너무 생각이 없어가지고 아무 말이나 하는.
아,
응. 책을 좀 읽어야겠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서서 잘 안 했었는데 bent over를.
지금 하는 거? 어.
네, 서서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아, 앉아서?
앉아서 많이 했었어요.
아까처럼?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너무 자꾸 재미없다 재미없다 이러면 위축되지 않아요?
아, 근데 저는 위축이 이미 스스로 누가 말하지 않아도 돼 있었고 <laughs> 건식, 예, 건식이 형님은 별로 개의치 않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제, 어떻게 어쩔 수 없지.
약간,
이런 부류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때문에, 어.
예.
그러니까 그냥 뭐 이러다가 어, <laughs> 좋아하시겠지 뭐.
있겠죠?
어.
조금이라도 있겠죠.
그러니까 맨날 어? 재밌는 대상 영상 보다가 가끔 내 거 보면은 재밌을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슴슴하니, 그러니까 맨날 짠 것만 먹으면 어, 안 된다고. 좀 싱거운 것도 먹어야 되니까.
약간 도파민 계속 도파민에 절여져 있다가 아 이제 자기 전에, 예, 자기 전에.
그렇지. 어, 나는 도파민을 좀 끌어내리는, 어. 둘, 셋, 넷, 다섯.
근데 효상 씨랑 어떻게 알게 된 거였지?
응.
아, 저 건식형, 제가 건식형님 팬이었거든요.
팬이었어? <laughs> 또 내 유튜브라고 이렇게 말해주네.
예. 그게 아니고 진짜 제가 지인의 지인이시긴 했는데 접점도 없고 이제 근데 이제 뭐 인스타나 이런 거 말고도 제가 시합장 가거나 이러면 형님 뵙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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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얘기를 나누지 않더라도 그냥 제가 딱 봤었을 때 제가 그냥 외적으로 되게 남자답다고 생각하는 상이 있는데 완전 딱 그거 <laughs> 그 정석이었어요.
응. 맞아.
네. 그리고 그때 형님이 아직 생각나는 게 가일컷에, 네, 그리고 지금처럼 수염도 없었고, 네, 그때 제가 처음 뵀었거든요.
응. 음, 알컷. 어, 맞아.
형님도 원래 말씀도 원래 많이 없으시잖아요.
어, 그치.
되게 멋있었어요. 그때 형 시합장에서 형님이 저, 아, 저 피씨에이 그랑프리 했을 때 형님 그때 머슬 모델 쓰셨거든요.
어, 어, 어.
저 클래식 바디빌딩 그랑프리 했을 때 그때 형님 처음 뵀죠, 실물로.
음,
그리고 제가 그때 그래서 용기내서 디엠을 했어요. 오늘 어, 뵀었는데 제가 평소에 너무 팬이어서 인사드리려고 했었다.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자연스럽게 연락하다가 어, 이제 누구누구 동생이구나 이렇게 돼서 말 놓게 되고, 예.
어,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좀 가까워졌어요, 형님이랑.
몇 번 보셨잖아요.
예.
음.
환상?
<laughs> 아, 뭐 환상이야.
환상? 생각보다 구수하세요.
어,
진짜로. 완전 차가운 도시남자 스타일이었는데 처음 봤을 때는.
어, 음, 음.
근데 생각보다 구수하시고, 예. 둥글둥글하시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넷, 다섯, 여섯, 일곱.
나 이거 할 때 엄청 아프더라고.
아, 삼두가요?
응.
자극이 잘 갖는 모습.
같이 하면, 어.
어, 안 돼, 안 돼.
어?
나 뭐, 뭐 잡아줘. <laughs> 삼촌 화이팅!
오우. 하이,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 도와준다, 도와준다.
으쌰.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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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가자, 가자. 삼촌이랑 가자. 어.
손 조심.
여덟, 두 개 힘. 마지막, 힘. 어이, 어.
아, 아, 와, 고통스러워.
빡세지.
여덟, 아홉, 열, 하나.
여덟, 어, 두 개 가, 두 개 가. 아홉, 마지막, 마지막. Nice.
아, 아,
Good. 아빠 했다.
아.
오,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했어. 응. 찍으면 나오겠지.
아, 너 여기 나와봐. 같이 찍게, 썸네일.
응, 일로 와봐.
헤이!
저기 보고, 저기 보고. 어, 여기 넘버 제로 짐에서 어깨와 이제 팔 운동 끝났고, 이제 내년에 또 서로 프로카드를 딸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넘버제로짐. 일단은 오늘 또 건식이 형님이 저희 헬스장에 찾아와 주셔서 어, 또 오랜만에 재밌게 운동했던 것 같고, 이제 제가 원래 작년에 조금 건강 이슈가 있었어서 올해 다시 대회를 처음 준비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올해는 사실 프로카드에 대해서 못 딸 거를 이미 조금 어느 정도 예상하고 준비를 했었고, 이제 올해 또 건식이 형도 그렇고 저도 잘 비시즌 잘 보내서 내년에는 꼭 좋은 모습으로 뭐 카드를 딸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못 따더라도 항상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유튜브를 곧 시작할 계획인데, 어 이제 제 컨텐츠는 주로 운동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다 조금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운동 정보랑 지식을 좀 공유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선수로서 성장하는 과정을 제 초창기 이제 팬이 될 분들과 시청자분들과 같이 성장하자는 의미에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 많이 관심 좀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끝!